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요이치의 3세대 셀카봉입니다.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가 있고요. 박스에는 피넛 tripod 3세대 셀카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 주요 특징이 나와 있는데요. 최대 지지무게는 1.5kg, 알루미늄 5단봉, 거치대 폭은 최대 9cm, 분리형 블루투스 리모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뒷면에는 특징과 사양, 블루투스 페어링 방법, 사용 방법 등이 나와 있습니다. 개봉을 하면 제품 본체와 전용 파우치, USB 케이블은 마이크로 5핀 방식이고요. 파우치는 흔히 말하는 벨벳 재질로 되어 있고 피넛이라는 브랜드명이 하단에 새겨져 있습니다. 상단에 스마트폰 거치대 부분은 이렇게 접히게 되어 있는데요. 헐렁헐렁거리지만 옆을 조여서 짱짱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거치대 부분은 360도 회전이 되게끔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피넛 로고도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치대 폭은 최대 9cm까지 스프링 방식으로 이렇게 벌어지게끔 되어 있고, 안쪽에는 스마트폰 보호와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고무가 이렇게 덧대어져 있습니다. 상하 회전은 200도까지 회전이 되게끔 되어 있고요. 5단봉은 이렇게 쑥 빼내면 1단, 2단, 3단, 4단, 5단까지 이렇게 벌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리모컨이 달려있는데 이 리모컨은 밀어서 분리가 가능합니다. 원 버튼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납할 때도 역시 밀어서 수납을 해주고요. 삼각대 역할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단이 3단으로 벌어지게 되어 있는데요. 당기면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는데 좀 뻑뻑한 편이 있네요. 그래서 좀 더 안정적인 거치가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요이치 3세대 셀카봉의 간단한 개봉기를 마치고요. 제품에 관한 보다 자세한 설명과 2세대 제품과의 비교는 하단에 남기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